여러분 안녕하세요. 과학은 세상을 보는 창의 과대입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통해서 인사드리는 거 진짜 처음인데요. 아마 라이브에서는 제 얼굴을 많이 보셨을 텐데 어쨌든 큰 화면으로는 처음 인사드립니다. 저번에 제가 커뮤니티에서도 공지를 했다시피 오해와 진실이란 키워드를 가지고 5개의 주제를 새로운 콘텐츠로 진행을 할 예정이거든요. 기존에 해왔던 애니메이션 콘텐츠도 계속 할 거니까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로요. 악플은 그만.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는 당신이 몰랐던 벌레가 빛을 쫓는 이유입니다. 자, 그럼 진짜 시작할게요. 일단 저도 최근에 운동을 밤에 많이 나가는데 나가면 아마 이런 장면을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가로등에 벌레들이 와글와글 모여있고 보통은 이제 날아다니는 벌레들이 여기에 이제 모여서 계속해서 막 부딪히기도 하고 그러기도 하는데, 그럼 도대체 이 벌레들이 왜 이렇게 빛으로 모여드냐? 궁금하지 않나요? 저는 어렸을 때 이거를 어떻게 생각을 했었냐면은 빛을 보고 벌레들이 흥분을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런 거죠. 투우사가 천을 막 흔들잖아요. 그러면 소가 막 흥분해서 거기에 달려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빛을 보면 그냥 벌레들이 흥분해서 달려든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또 과학자의 생각은 다를 수 있죠. 그래서 옛날부터 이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왔던 여러 가설들이 있었습니다. 총 한 3가지 정도의 대표적인 가설이 있는데요. 첫 번째 가설이 뭐냐면 탈출 가설입니다. 탈출 가설. 그거를 주장했던 첫 번째 과학자가 포르시니아코브라는 소련 과학자인데, 이제 모스크바 대학교의 과학자고, 이 과학자가 주장한 건 뭐냐면 빛이 탈출구를 안내하는 역할이라는 거예요. 이게 좀 무슨 말인지 좀 헷갈리실 텐데, 뭐냐면 우리가 동굴 속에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동굴 속에서 우리가 밖에 나가야 한다고 가정을 하면 뭘 맨 처음에 보겠죠? 당연히 어디서 빛이 오느냐. 그래서 빛을 향해서 나아가겠죠. 빛이 딱 비추게 되면 동굴 안에서 아, 저 빛 너머에는 열린 공간이 있을 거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 과학자도 마찬가지 주장을 했어요. 곤충이 밤에 나뭇잎 사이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달빛이 이 나뭇잎 사이로 이렇게 들어오면 그 빛이 들어오는 공간은 탈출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빛을 향해서 이렇게 슉 날아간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 논문에서는 이거를 이제 escape space라고 표현을 했는데 어떤 공간으로 탈출을 한다는 그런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런데 이 탈출 가설이 반증이 되는데 그게 한 1970년대 초 샤오라는 박사님이 탈출 가설이 좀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실험적으로 검증을 하냐면요. 벌레가 빛을 쫓는지 알려면은 이 벌레가 빛을 향해서 날아가는 비행 경로를 잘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비행 경로를 추적하기가 옛날에는 쉽지 않았겠죠. 그래서 이 과학자가 굉장히 흥미롭게 실험을 설계합니다. 이거는 수조예요. 가로 세로 1m 1m 정도의 공간에 물을 담아놓고 굉장히 가벼운 스티로폼 보트를 만들어서 나방을 스티로폼 보트에 매답니다. 한 구석지에서 빛을 비췄을 때 이 나방이 어떤 경로로 날아가느냐, 그거를 추적하는 실험인 거예요. 이 실험 설계가 굉장히 괜찮았던 건 이 스티로폼 보트에 나방을 매달면 나방의 비행 속도가 좀 느려지기 때문에 비행 경로를 훨씬 좀 추적하기 쉽다는 거죠. 나방이 그럼 어떻게 경로로 날아갔느냐? 요 그림을 보면은 나방이 요 지점에서부터 날아가잖아요.
탈출 가설이 맞다면 빛이 가장 밝은 요 모서리 요 지점으로 거의 직선 경로로 날아가는 게 맞죠. 왜냐면 우리가 어떤 어두운 동굴에서 빛이 비치는 곳으로 탈출을 한다고 했을 때 빛이 가장 밝은 곳으로 탈출을 하듯이 마찬가지로 어떤 나뭇잎 사이에서 빛을 보고 탈출을 한다면 밝은 곳으로 일직선의 경로로 날아가는 게 맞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선들이 경로거든요. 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 요 사이 가장자리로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 박사가 얘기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비행 경로가 빛이 가장 밝은 곳으로 일직선으로 가지 않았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탈출 경로가 반박됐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첫 번째 가설이었고, 두 번째 가설이 뭐였냐? 곤충들이 열을 좋아해서 빛으로 몰려든다는 거예요. 필립 캘러헨이라는 박사님이 주장을 한 건데요. 나방 같은 경우에 식물에 자기의 알을 낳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숙주식물을 찾으려면은 숙주식물이 발산하는 열을 감지해서 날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빛에서도 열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열을 선호해서 빛으로 곤충들이 날아드는 걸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여러분도 쉽게 반박할 수 있죠. 왜냐면은 요즘에 나온 LED 조명을 보면은 열이 거의 나오지 않거든요. LED 조명에도 사실은 벌레들이 굉장히 많이 꼬여요. 그러니까 열을 좋아해서 곤충이 빛으로 날아드는 거는 좀 잘못됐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실은 열을 쫓는 생물이 있습니다. 검정 넓적 비단벌레 속의 곤충이라고 해서 딱정벌레예요. 여기 사진에 보면은 이렇게 생긴 녀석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어디서 많이 발견되냐면 설탕 공장, 설탕을 막 이렇게 녹이는 공장, 아니면 시멘트를 막 가열하는 그런 가마 같은 데서 많이 발견이 되는데, 얘네들이 산불을 쫓는 애들입니다. 산불을 쫓는. 산불이 난 곳에 가서 뭐하냐? 탄 나무에다가 알을 낳습니다. 알을. 일단 불이 난 지역은요, 얘네들의 경쟁 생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번식하기 굉장히 유리하고, 나무가 타감작용이라고 해서 원래 곤충들이 뭐 거기다가 무슨 해코지를 하려고 하면은 독소를 분비해서 곤충들을 이렇게 퇴치시킵니다. 근데 탄 나무는 당연히 그런 물질들을 분비하지 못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데다 알을 낳으면 이 곤충 입장에서는 굉장히 번식하기 유리하고, 그럼 얘네가 불을 어떻게 감지하느냐? 번식기가 되면요, 이렇게 딱 앞다리를 딱 올리고 이렇게 돕니다. 진짜로. sensilla라고 하는데 감각기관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아주 작은 감각기관들이 있어서 얘네들을 가지고 이렇게 돌면서 겨드랑이 쪽으로 열을 감지합니다. 산불이 딱 났다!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훅 날아가는 거예요. 거기서 짝짓기를 하고 거기서 알도 낳고 거기서 깨어난 벌레들이 다시 생활사를 이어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번식을 하는 곤충이고, 이건 좀 번외적으로 말씀을 드린 건데 어쨌든 이렇게 열을 좋아하는 곤충도 있다. 그리고 아까 이 필립 캘러한의 열 선호 가설은 어쨌든 틀리긴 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가설은 뭐냐? 나침반 방향 가설이라고 해서 지금도 많이 등장하는 가설이거든요. 이 태국의 소띠반두라는 과학자가 주장을 했고요. 1970년대? 요때쯤에 아마 주장을 했을 거예요. 벌레가 달빛을 기준으로 삼아서 방향을 찾아가는데 인공 조명이 일종의 달빛처럼 작용을 해서 곤충들을 이끌 것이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한 거거든요.
이 그림을 보면 여기 달이 있죠. 문이라고 써있는 달이 있고, 실제로 이 달빛을 기준으로 곤충이 약 27도 각도로 이렇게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달이 이렇게 또 움직이면 똑같이 이렇게 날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비행을 하다가 인공조명에 이끌리게 되는 그런 형태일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한 게 이 나침반 가설인데, 사실은 이 세 가지 가설 다 맞다고 할 수가 없는 게 기존의 가설들을 검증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 힘들까? 왜 힘들까? 곤충이 너무 빨리 날아가잖아요. 그럼 얘네들의 아까도 얘기했지만 비행 경로를 추적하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과거에는. 근데 지금은 카메라 기술도 굉장히 발달이 됐고 곤충을 추적하는 소프트웨어 기술도 굉장히 발달했기 때문에 최근에서야 얘네들이 왜 빛에 이끌리는지에 대한 논문이 나오는데, 그게 2024년 1월 논문입니다. 1월 논문이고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에 실렸거든요. 왜 인공조명에 날아다니는 곤충들이 더 모여드는가에 대한 내용이고, 이 논문이 등장했을 때는 데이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학계에서는 이 정도면은 정설로 가지 않을까? 정설로 해도 되지 않을까? 라고 추측할 수 있을 정도로 곤충이 비행하는 녹화 장면만 거의 500개 가까이 될 거예요. 곤충의 비행 경로를 모두 다 소프트웨어로 추적을 해서 비행 패턴을 그려놓기도 했거든요. 주도한 박사님은 사무엘 파비앙이라는 박사님이랑 야시손디라는 아마 자연사 박물관의 연구원분이었을 거예요. 이 논문을 쓴 과학자들이 주장한 가설이 뭐냐면 빛 갇힘 현상이라는 가설이에요. 그러니까 곤충이 빛을 쫓아서 빛에 날아드는 게 아니라 빛이 일종의 트랩처럼 작용해서 곤충이 빛에 갇혀버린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좀 의아하죠? 야, 곤충이 빛에 갇힌다는 게 뭔 말이야 도대체. 실험 사진을 하나 볼게요. 보면 이해가 바로 됩니다. 자, 보면은 인공조명을 쐈을 때 지금 조명을 향해서 요렇게 지금 빙글빙글빙글빙글 돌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도 조명을 향해서 요렇게 돌려고 요렇게 날아가는 장면이 보이는데, 요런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한다는 거예요. 빛을 향해서 직선으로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변을 돌고 있는데, 재밌는 거는 등을 빛을 향한 채 돌고 있다는 거예요. 등을. 그럼 어떻게 갇혀서 계속해서 돌고 있느냐? 곤충의 비행 패턴을 분석한 그림을 보면은 잠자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170번 정도를 계속해서 돌았던 패턴이 기록이 됐거든요. 다른 곤충들도 마찬가지예요. 나방들도 계속해서 광원을 중심으로 돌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부분 생각하는 거는 벌레가 이 빛을 향해서 직선으로 훅 날아들어서 막 부딪히고 이런 거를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이 광원의 90도인 지점으로 날아가기 시작해서 빙글빙글 돈다는 거예요. 영상으로 보면 훨씬 더 아마 이해가 쉬울 거예요. 지금 등을 빛을 향한 채 계속해서 돌고 있죠. 이번에는 추락하기도 합니다. 자, 날아가죠. 조명이 있습니다. 자, 등을 빛을 향한 채 그대로 원형을 그리면서 그대로 추락하죠. 영상을 보시다시피 벌레들이 마치 빛에 갇힌 것처럼 빛을 등지고 계속해서 빙글빙글 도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과학자들이 요 반응을 dorsal light response라고 해가지고 우리말로는 기자분들이 배광 반응이라고 해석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 배가 <laughs> 여러분 이 우리의 배가 아니고 한자입니다. 등배자예요. 등이에요, 등. 왜 그럼 등이 빛에 반응하는 게 중요하냐 보면은 곤충이 자기가 똑바로 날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려면 기준점으로 빛이 비추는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조금 달라요. 여러분 눈을 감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눈을 감고 있어도 내가 똑바로 서 있는지 거꾸로 서 있는지 알 수가 있죠. 어떻게 알 수 있죠? 중력 때문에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중력 때문에. 전정기관에서 중력을 감지하는 감각기관이 있기 때문에 중력을 통해서 우리는 위와 아래를 구분을 하거든요. 근데 곤충은 진화 과정상 전정기관이 많이 발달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중력을 통해서 위아래를 감지하기가 너무 힘든 거야. 그럼 얘네들이 기준점을 삼을 수 있는 게 뭐냐? 그게 빛이라는 거죠. 왜냐면 빛은 수십억 년 전부터 있어 왔고 항상 얘네 등 위에서 비추잖아요. 그러니까 등에서 빛을 감지할 수 있다면 아, 등에 빛이 비쳤을 때 내가 똑바로 날고 있구나, 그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인공조명이 있게 되면은 얘네가 그게 진짜 빛이라고 생각해서 등을 인공조명 쪽으로 향한 채 계속해서 돈다는 거죠. 벗어나려고 하는데 또 인공조명이 있으니까 돌고, 벗어나려고 하는데 또 돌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빛을 나침반으로 삼아서 곤충이 도는 거는 왜 틀렸냐? 지금 요 광원이 커졌을 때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 보이나요? 자, 그런데 광원 방향이 바꿨어, 위치가. 근데 반시계로 돌아. 이게 다른 거예요. 이게 뭐냐면 빛이 만약에 나침반처럼 작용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은 왼쪽에서 빛이 비추나 오른쪽에서 빛이 비추나 벌레가 회전하는 방향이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벌레가 회전하는 방향이 다르다는 거는 빛을 통해서 방향을 감지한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 과학자들의 생각은. 자, 그러면 이 실험이 말해주는 결론이 뭐냐면 벌레는 탈출을 하려는 것도 아니고 빛을 나침반으로 삼는 것도 아니고 빛에서 나오는 열을 감지하는 건 더더군다 아니고 빛을 쫓는 게 아니라 빛에 갇힌 거다 라는 게 이 실험을 통해서 이제 검증이 된 거죠. 즉, 현대사회의 인공 조명이 곤충의 어떤 자세를 제어하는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있다. 생각해보면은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탈출도 못하고 그냥 빛에 갇힌 채 돈다는 게. 이 무서운 현상이 결국에는 빛 공해 때문이라는 건데요. 사람이 인위적으로 개발한 인공 조명이 생태계에 어떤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빛 공해로 이어지는데, 빛 공해가 굉장히 최근 들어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주황색 나트륨 조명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은 그게 다 청색광이 많이 포함된 LED 조명으로 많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벌레들이 청색광에 되게 예민해요. 그래서 LED 조명으로 바뀌면서 조명으로 인한 생태계에 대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벌어지게 됐고, 매미가 밤에도 요새는 많이 우는 걸 아마 들으실 수 있을 텐데 그것도 인공 조명으로 인한 매미의 어떤 리듬, 일주기 리듬에 대한 문제가 발생해서 계속해서 밤에도 우는 거고, 2017년 정도에 아마 연구된 걸 텐데요. 가로등이 있는 꽃에는 곤충들이 날아다니는 비율이 인공조명이 없을 때보다 60%나 적다는 거예요. 이거를 간단한 그림으로 보면 될 텐데 좀 복잡해 보일 텐데 되게 쉬워요. 위에 있는 그림은요, 인공조명이 없는 꽃과 상호작용하는 횟수. 아래 그림은요, 인공조명이 있을 때 이 연두색 박스, 그치, 꽃과 상호작용하는 횟수거든요. 연두색 박스가 가로로 넓으면 넓을수록 상호작용하는 횟수가 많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보면은 인공조명이 없을 때는 상호작용하는 횟수가 엄청 넓었잖아요. 그런데 인공조명이 있을 때 봐봐요. 상호작용 횟수가 엄청 적죠. 꽃의 수분에 있어서도 인공조명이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 그렇게 해석하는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이게 사실은 곤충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다른 척추동물한테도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대표적인 게 귀여운 이 바다거북인데, 바다거북이 <laughs> 알에서 이제 깨어나오면 다시 바다로 나가야 되잖아요. 달빛이 바다에 비쳐서 일렁거리는 그 빛을 보고 보통 바다로 진출을 하는데, 해변가에는 뭐 리조트도 많고 가로등도 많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가로등으로 이렇게 쭉 가는 거죠. 그래서 도로에 많이 깔려서 죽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는 많은 새들이 인공 조명탑에 이렇게 부딪혀서 죽어요. 미국이나 캐나다 이쪽 지역에서는 매년 700만 마리 정도의 새들이 죽는다고 하는데 어마무시하죠. 이거를 이렇게 죽는 새 종별로 나눠서 이렇게 표본을 만든 거예요. 진짜 피해가 심각하다고 볼 수 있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는 이제 빛 공해 지도 같은 거를 만들어 가지고 빛 공해가 각각 얼마나 심각하고 어느 구역을 좀 보호해야 되냐 이런 연구도 할 수 있거든요. 자, 보시죠. 이게 이 선진국도 반성해야 돼. 이 빛공해가 결국엔 선진국 중심으로 굉장히 심각하다는 걸 알 수 있고, 우리나라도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도. 야, 이 서울 봐봐요. 서울을 보면은 빛공해가 굉장히 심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국내에서도 여기에 대한 다양한 연구들이 있습니다. 2022년도에는 국내 최초로 이제 그 빛공해를 데이터화 시키는 데이터 센터로 지정이 됐고, 한국광기술원이 그래서 이 빛공해와 관련된 주요 데이터들을 모아서 분석할 예정이기도 하고, 한밭대 도시공학과의 성찬용 교수님이라고 계세요. 이분께서는 이제 빛공해 때문에 덕유산의 생태계가 어떻게 좀 문제가 되고 있는지 그런 거를 분석하는 논문도 발표를 하셨고, 국제학술지에도 우리나라 빛공해의 심각성이나 벌목을 규제함으로써 빛공해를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 등에 대한 연구 논문들을 많이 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빛공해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알 필요가 있다. 자, 이게 결말이 좀 씁쓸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뭔가 벌레가 빛을 좋아해서 빛을 향해 날아든다고만 생각했는데, 이게 일종의 트랩이었다고 생각을 하면은 좀 더 문제가 좀 심각해지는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빛의 약간 양면성인 것 같아요. 밝음도 주지만 어두운 측면까지 가지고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인공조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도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이 어땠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제가 주저리 주저리 나불나불 됐는데, 항상 이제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편집을 하고 나레이션으로만 많이 등장을 하다가 직접 얘기하는 건 처음이라 굉장히 긴장도 많이 됐고, 근데 재밌게 들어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한 4번의 콘텐츠가 남아있습니다. 4번의 콘텐츠가 남아있으니까 어떤 주제들을 하면 좋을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제 고정 멘트죠. 과학은 세상을 보는 창. 지금까지 과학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됐을까요?